안녕하세요. 지금은 무슨 놀이를 할 건가요?
의사놀이요.
의사놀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픈 사람이 쿵닥쿵닥 의사님이 심장을 보는 거예요.
네, 자, 의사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세요.
심장 어디가 아파지잖아요? 네. 그럼 베리베리네? 아 좋아? 내 머리를 먹지?
선생님, 우리 애기 어떤가요? 건강한가요?
괜찮아요? 애기가 웃음이 많네요. 몇 살이니? 아빠 3살이니? 아.
우리 애기 가도 돼요?
네.
네, 일어나세요. 그럼 한번 안아주세요, 애기. 일어나세요, 애기님. 다 났어요. 자, 일어나서 이제 한번 안아주고, 안아주고, 사랑해요.
왜?
선생님, 와우, 어때요? 건강해요?
응? 응? 응. 심장 소리가 아주 정상이군요. 볼록볼록 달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장을 보겠습니다. 신장도 잘 뛰고, 잠깐만요. 판자 신경을 딱딱. 안 아프고요? 잘했습니다. 끝났어요. 안녕하세요. 의사놀이는 이렇게 환자가 된 사람은 그리고요. 환자가 아닌 사람, 의사나 그런 사람들은 환자를 지져주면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놀이할 때는 의사 가운이 필요한데 의사 가운이 없는 친구들 이런 하얀 옷을 입으면 됩니다. <laughs> 지금 동생인데 동생이 의사놀이 재밌어서 입까지 하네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아빠놀이학교. <laughs>